이번 밸패로 인해 개편된 직업, 수치 조정을 당한 직업들이 많죠. 그중 패싱당한 인파이터에 대해 말해볼 건데요. 일단 지난 2022년 4월 27일을 시작으로 1년간 4번의 밸런스 패치를 진행했어요. 자, 첫 번째로 2022년 4월 27일 인파이터의 밸런스 패치 내용으로는 인파의 전진 공증 족쇄를 없애주고 헤드 어택 스킬들을 백 어택으로 변환해 주었어요. 여기에 적힌 코멘트에는 극이체술 인파이터의 경우 약간 성능 조정이 필요하다 하여 각인 효과 5%를 버프시켜 주었죠. 이때의 밸런스 패치는 수치 조정보다는 모든 클래스들의 불쾌한 스킬들을 재조정해주는 시기였죠. 이때는 참 좋았어요. 인파가 날아오르는 상상을 했으니. 하지만 인파 유저들은 몰랐죠. 이게 마지막일 줄은. 그 다음 두 번째, 2022년 8월 10일 인파이터의 밸런스 패치 내용으로는 단순 수치 조정인 충격 스킬 피해량 3.7% 너프. 그럴 수 있죠. 코멘트에서도 엔드 콘텐츠에서 내부 지표상 좋다고 말하니 여기까지는 이해합니다. 근데 체술은 언급조차도 없는 게 아쉬웠어요. 빠르게 세 번째, 2023년 1월 18일 이때의 주 내용은 워블의 백 어택 시너지 너프였어요. 백 어택 시너지 너프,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인파이터는 패싱당했어요. 솔직히 이해가 안 갔어요. 물론 워블이 있는 파티보다 그냥 아무 파티가 더 많겠지만 왜 굳이 백 어택 시너지를 너프시킨지 이해가 안 됐고, 이때의 인파이터는 충당 같은 경우엔 패싱이라 다행이다 라는 말이 많아서 묻혔던 것 같은데 체술은 왜 없는 거냐라는 언급이 많았어요. 그래요. 너프 먹는 것보단 낫지 하면서 인파이터 유저들이 다음 패치 때는 뭔가 있을 거라 기대감을 품고 있었어요. 왜냐, 다른 클래스들이 미쳐 날뛰던 시기였거든요. 그리고 대망의 2023년 5월 17일 최근에 받은 밸런스 패치에서는 솔직히 어이가 없었어요. 인파이터는 또 패싱당했기 때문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웃긴 점이 이렇게까지 패싱을 당할 수가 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예 무관심한 것 같았어요. 여론에서는 남인파가 나올 때 큰 거 온다 또는 남인파가 미뤄져서 인파도 건들기 힘들다 라는 말들이 많았어요. 하나씩 살펴보면 남인파가 나올 때 큰 거. 확실히 젠더락이 나올 때 그 클래스들이 콩고물을 받아먹긴 했죠. 근데 그거와 별개로 1년 동안 아무 언급 없이 패싱당한 직업이 있었나요? 저는 체술인파가 본캐인 유저로서 기가 막혔어요. 또 없어? 이번에도 없어. 아무리 체술인파가 뭐 국밥이다, 체방이 좋다 하는데 요즘 타 직업들의 value를 전혀 못 따라가는 직업이 인파이터예요. 다른 클래스들 같은 경우 파티 시너지를 제외하고 스킬이나 직업 각인의 잡버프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 게 대부분이에요. 공이속치적, 공증 같은 것들이죠. 하지만 인파이터 같은 경우 파티 시너지인 피증 8%짜리가 끝이에요. 그래서 정말 한방 딜몰이하는 레이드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런 곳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체방이 좋다는 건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전멸기가 아닌 이상 죽을 일도 딱히 없고 서포분들의 케어가 공존하기에 물약 하나 먹고 덜 먹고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을 정리해보자면 인파이터 같은 경우 이렇게까지 패싱당하는 이유 중 하나로 솔직히 남인파의 영향도 있긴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파이터의 노후화된 아이덴티티나 스킬들을 고치면 남인파의 스킬 세트도 같이 비슷하게 고쳐야 하기 때문에 대규모의 작업이 될 거라 예상돼요. 그렇기에 아직까진 보류하는 것이 아닌가 싶긴 한데 남인파가 잠시 브레이크가 걸렸기에 저는 이번에 확실하게 바꿔주고 남인파 때 한 번 더 만져줄 거라 생각했어요. 1년 동안 언급조차 없는 인파이터는 과연 밸런스가 잘 맞아서 냅두는 걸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건들 거면 저번이나 이번에 확실하게 조정을 해줬어야 된다고 봐요. 지금 패치로 카멘 때까지 간다고 하는데 카멘과 같이 클래스 조정을 한 번 더 할 수 있다면 정말 그때가 인파이터의 마지막 희망이 될 것 같네요. 그때도 안 해준다면 뭐 소울이터나 키워야지 키읔.